자, 앞에 보고 차렷 경례. 세월아 어디 가느냐 내 청춘 쉴없이 살아온 인생 구름 되어 밀려가는데 청춘아 어디 있느냐 내 모습 변해가는데 마음은 그대로인데 내 모습만 변하느냐. 사랑도 인생살이도 못다한 젊은 꿈들도 가슴에 미련을 남아 세월아 청춘아 아직은 가지 말아라. 청춘아 어디 있느냐 내 모습 변해가는데 마음은 그대로인데 내 모습만 변하느냐. 사랑도 인생살이도 못다한 젊은 꿈들도 가슴에 미련을 남아 세월아 청춘아 아직은 가지 말아라. 세월아 청춘아.
가지들 가지 말아라. 빨리 자기 자리 찾아가라. 자기 자리 찾아. 아니 들어가라 소리 안 했어. 딱 자기 자리 딱 찾아 빨리. 응. 빨리 와 오빠.
여기 있네.
빨리 와 일로. 어디 어디 가.
여기 있네.
자, 내가 뭐라 그랬어. 노래 딱 끝나면 경례해야 된다고 했지. 노래하기 전에 인사하고 끝나고 인사하고 너희들 오빠들을 뭐 바쳐야 되나? 나는 쭈쭈바 바치면 되는데 오빠 너희들은 뭐 바쳐야 되나? 뭘 바치고 인사를 해야 되냐고 묻고 있는데.
엉덩이 받치고.
자, 엉덩이를 바치든 앞에 걸 바치든 뒤에 걸 바치든 알아서 하시고. 오빠, <laughs> 오빠, <laughs> 제부 오늘 보슬이 오면 다 일러줄 거야. <laughs> 자, 차려 경례. 잘 잡고 있나 그래 오빠. 신나요? 재밌어요. 아유, 흥이 많으시네. 노래 하나 더 하고 깽가리도 한번 치자. 그러고서는 정리를 해야지 될 것 같은데 우리가. 노래 하나 더 신나게 하나 넣어주세요. 오빠 옆으로 조금 더 가라. 안 된다. 옆으로 조금 더 가서 춤춰라. 이별의 밤을 새우고 바람처럼 떠나간 당신, 그렇게도 정을 주며 사랑했던 사람인데 소리치며 통곡한들 소용있나요? 그까짓 사랑이란 바람인 것을 가거라 가거라 정말 가거라. 아, 가슴에 젖은 남자의 눈물. 오빠 니들 빨리 춤 안 추나? 더 신나게.
이별의 겨울색으로 구름처럼 떠나간 당신, 그렇게도 정을 주며 기약했던 사람인데 가슴 치는 통곡한들 소용있나요? 그까짓 거 사랑이란 바람 같은 거 가거라 가거라 정말 한 번이라. 아, 사랑을 배웠던 남자의 눈물. 자, 자리 딱 잡고, 자리 딱 잡고, 자, 차렷 경례. 응. <laughs> 아, <laughs> 아직도 더 놀아야 되겠나? 한 곡만 더 해? 아, 그럴까? 인생? 누가 신청했어요? 오라버니가 했어요? 인생 한번 눌러줘 보세요, 그러면. 우리 모정애님 팬이시구나. 정현님. 그래요? 좀 이따가. 응. 인생을 듣고 싶으시다니까 불러드리고. 안 해. 바람이냐 구름이냐 강물이로냐 돌고 돌아 흘러 흘러 나 여기 나 여기 왔소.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. 인생은 바람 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것.